딱 보쌈 냄새 난다, 그지?
맛있게 드세요.
감사합니다.
와.
콩비지 있는 거 보였어, 엄마?
오, 콩비지. 같이 섞어.
콩비지.
열무.
와.
오, 양 많네.
딱.
곱빼기입니다. 뭔가 복사, 복사해 놓은 것 같은데.
요즘 이제 구름이 야, 형체가 확실해.
어.
여기는 이 층에서 삼 층으로 가는. 아까 거기랑 여기랑 똑같아.
그러네.
근데 여긴 빈백이 있어가지고.
좋아? 편해?
이거 봐, 그치?
아.
근데 불러주는데?
못 들을까 봐 그랬네.
뭐야. 잘 있어라. 간다. 바이. 여기 윤정이도 여기 엄청 좋아해.
네, 두 개에 오백 원씩이어서 반씩 자르시면 되세요.
네. <laughs>
드릴게요, 그냥. 어?
음. 안녕. 오. 열한 시에 한강.
깜짝이야 해가지고 자기가
응. 누구 아는 사람 만난 줄 알았어?
잔디 그거 밟아가지고 깜짝 놀란 줄 알았는데 고양이였어.
응.
뒤에 야경이 너무 좋아. 자, 재밌게 즐기셨습니까? 신나시면 앞뒤로 하나, 둘. <laughs> 뛰쳐나가는 거 아니야? <laughs>
네, 반갑습니다. 네, 열차 운행합니다. 출발, ready go. <laughs>
재밌다.
재밌지?
재밌어.
재밌어? 민영아, 재밌어? 아, 민영아, 민영아, 재밌어? 어, 근데 야경이 장난이 아닌데? 남산타워 앞에 보여? 남산타워. 어. 누나, 재밌어?
우와, <laughs> 진짜 재밌겠다. 우와. <laughs> 재밌어?
<laughs> 응.